우리 박수 치면서 찬양하겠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있을 데 없는 자 왜 구속하여 주는지 난 알 수 없도다.
내가 믿고
내가 믿고 또 의지하는 내 모든 영원하신 주님 늘 보호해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아네. 왜 내게 굳센 믿음과 또 복음 주셔서 내 맘이 항상 편한지 난 알 수 없도다.
내가 믿고
내가 믿고 또 의지하는 내 모든 영원하신 주님 늘 보호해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아네. 왜 내게 성령 주셔서 내 마음 주 예수 믿게 가든지 난 알 수 없도다. 내가 믿고 또 의지하는 내 모든 형편 아시는 주님 늘 보호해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아네. 주 언제 강림하실지요 감에 없나네. 또 주님 만날 그것도 난 알 수 없도다. 내가 믿고 또 의지하는 내 모든 형편 아시는 주님 늘 보호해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아네.
아멘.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아멘. 자리에서 일어나셔서 우리 송영 3장으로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성부 성자와 성령 찬송과 영광 돌려보내세. 태초로 지금까지 또 영원 무궁토록 성삼위일체 영광 영광. 아멘.
우리 십계명을 펴시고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이 이 모든 말씀으로 말씀하여 이르시되 나는 너를 애굽 땅 종되었던 집에서 인도하여 낸 네 하나님 여호와니라. 제1은
너는 나 외에는 다른 신들을 내게 두지 말라.
제2는
너를 위하여 새긴 우상을 만들지 말고 또 위로 하늘에 있는 것이나 아래로 땅에 있는 것이나 땅 아래 물속에 있는 것의 어떤 형상도 만들지 말며 그것들에게 절하지 말며 그것들을 섬기지 말라.
제3은,
너는 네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망령되게 부르지 말라.
제4는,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하게 지키라.
제5는,
네 부모를 공경하라.
제6은,
살인하지 말라.
제7은,
간음하지 말라.
제8은,
도둑질하지 말라.
제9는,
네 이웃에 대하여 거짓 증거하지 말라.
제10은
네 이웃의 집을 탐내지 말라.
우리 하나님 앞에 속죄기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아버지 하나님의 보호하심과 은혜로 살아가다가 나의 의와 나의 선함과 저 자신을 믿고 살아온 인생임을 아버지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나의 백성 하나님의 나의 나의 잃고 하나님 다 잃어버리고
아버지 하나님, 우리는 무지하고 연약하여 아버지 하나님의 사랑을 온전히 알지 못하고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크고 놀라운 은혜를 받아 누리면서도 베풀 줄 모르고 사랑할 줄 모르고 배려할 줄 모르고 살아왔음을 자인합니다.
다 잃어버리고 잃어버리고 나의 그저 회피하고 변명으로 지나가
나의 마음이 굳고 할례가 아버지 하나님 앞에 온전하여지기를 다시 한번 구하고 이 자리에 나옵니다.
결국엔 다 죄로 나의
아버지 하나님, 이 죄인의 고백을 아버지 하나님 받아주시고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셔서 아버지 하나님의 그 크신 긍휼과 자비로 아버지
이기심과 나의 죄성과 나의 죄됨이 내가 살아가를 의지하면서 하나님 나의
용서하여 주시고 받아주시옵소서. 우리의 모든 심령 가운데 오직 새롭게 함과 Jesus Christ로 말미암아 우리의 영이 아버지 하나님 앞에 온전한 거룩한 영으로 인정받았음을 저희가 믿고 믿음으로 승리하고 아버지 하나님께 또한 기쁨이 되는 인생으로 거듭난 인생 살아가기를 다시 한번 아버지 하나님 앞에 결단하고 아버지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하나님의 필요한 나를 회피하고 하나님과 말아버리고 하나님 나의 아버지 하나님 저 하나님의 말씀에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할 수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능으로 할 수 있는 것이 없고 우리가 우리의 눈앞에 보이는 현실과 아버지 마주할 때에 너무나도 초라한 나 자신을 발견하지만 주님께서는 이 세상보다 크시고 이 만물을 통치하는 주관자이심을 다시 한번 믿음으로 선포하며 나 자신을 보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 그분의 크고 놀라우신 사랑을 아버지 하나님 앞에 또한 이 세상 가운데 전하기를 원합나이다.
그러한 믿음으로 나오고 이 자리에 다시 한번 하나님의 자비와 사랑과 긍휼로 새롭게 해주시기를 나의 의와 나의 죄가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하나님 앞에 섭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목청을 높이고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심령에 참된 아버지 하나님 믿음의 반석 위에선 오직 주님을
나의 것을 가려주시고 덮어주셔서 부끄럽지 않으시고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기도합니다.
바라보고 살아가는 인생으로 세워주시기를 아버지 하나님께 그 받은 사랑을 이 세상 가운데 전하고 나누는 데 아낌이 없이 나 자신을 다 내어놓고도 주님 무엇을 더 내어드릴지 고민하는 아버지 하나님 바른 인생, 바른 신앙인 아버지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는 저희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새롭게 하여 주시고 다시 한번 새롭게, 다시 한번 전환할 수 있는, 다시 한번 기도할 수 있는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말씀으로 하나님 늘 하나님 이끄시고 말씀으로 알려주시는 줄 믿습니다.
오늘의 예배를 받아주시는 아버지 하나님께 다시 한번 심령의 회복을 아버지 하나님 앞에 또한 공급받기를 원하옵나이다.
준비할 수 있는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방향을 우리가 설정하게 하여 주시고 결단하게 하여 주시고 또 하나님 갈등가 없사오니 하나님의 성령의 지혜를 연출하시고 깨달을 수 있게 하여 주시고 또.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회개를 통하여 아버지 하나님께 온전히 섰을 때에 아버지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모든 죄를 도말하시고 우리의 모든 더러움과 추함을 깨끗이 하시는 주님이심을 믿음으로 고백합니다. 아버지.